All units, stand by.
임플란트 심고 오래 못 쓰고 빠져서 고생인 분들이 계십니다. 이유가 뭘까요? 임플란트 실패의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임플란트 시술 이후 구강위생관리의 실패입니다. 임플란트도 심는 부위에 뼈가 흡수되면 오래 못 쓰고 빼야 됩니다. 임플란트도 풍치가 생긴다는 거죠. 치석이나 플라그 제거가 안 되면 잇몸뼈가 녹으면서 자연치아나 임플란트도 못 쓰기 때문에 철저한 양치질과 주기적인 스케일링이 꼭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잇몸뼈를 흡수시키는 원인이 바로 교합입니다. 이를 옆으로 갈 때 송곳니끼리만 닿고 어금니는 약간 뜨는 게 좋은 교합인데, 만약 이를 옆으로 갈 때 어금니도 옆으로 갈리면서 이때 생긴 진동으로 치아 뿌리도 흔들리면 바로 뿌리 주변에 잇몸뼈도 녹게 됩니다. 심지어 잇몸뼈가 녹는 풍치는 교합병이다 라고 극단적으로 주장하시는 치과의사 선생님들도 계시는 정도입니다. 그만큼 견치 유도가 매우 매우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자연치 어금니든 임플란트 같은 인공치아 어금니든 잇몸뼈가 녹지 않고 오래오래 쓰는 백신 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스케일링입니다. 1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은 어느 치과나 건강보험 적용이 되니까 스케일링 빼먹지 말고 1년에 꼭 한 번씩 받아야 합니다. 스케일링은 풍치를 예방하고 이미 풍치가 생겼더라도 더 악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좋은 백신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잇몸뼈를 흡수를 막아주는 또 하나의 백신, 바로 좋은 교합입니다. 옆으로 가는 측방력에 임플란트는 자연치아보다 훨씬 더 취약합니다. 바로 자연치아는 그나마 치주인대라는 공간을 매개체로 잇몸뼈와 연결되니 측방력에 의한 뿌리 진동을 치주인대 공간이 어느 정도 흡수해주지만 임플란트는 나사가 직접 뼈와 붙어버리므로 측방력에 의한 진동을 흡수할 치주인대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견치 유도가 안되고 측방력에 의해 임플란트 치아가 직접 옆으로 갈리게 되면 잇몸뼈는 자연치보다 훨씬 빠르게 흡수되어 오래 못쓰고 빼야 됩니다. 바로 부정교합이 있으신 분들은 임플란트 시술 전 꼭 교정치료를 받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임플란트 시술 전 교정치료가 필요한 부정교합, 즉 견치 유도가 안되는 부정교합에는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송곳니가 덧닌 부정교합입니다. 당연히 송곳니 위치가 정상 위치를 벗어나니까 견치 유도가 안되겠죠. 두 번째, 무턱과 윗니 돌출이 있는 2급 부정교합입니다. 어금니가 톱니바퀴처럼 물리지 않으니 모난돌처럼 이런 교합이 되고, 이런 식으로 이가 물리면 옆으로 갈 때 어금니에 튀어나온 부위, 이런 부위들이 직접 옆으로 갈리게 됩니다. 세 번째가 주걱턱과 아랫니 돌출이 있는 상급 부정교합입니다. 역시 어금니가 2급 부정교합처럼 톱니바퀴처럼 물리지 않고 어금니에 튀어나온 부위끼리 물리니 옆으로 갈 때 어금니가 직접 옆으로 갈리게 되어 위험합니다.
Next level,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저희 치과는 임플란트를 오래 사용하게 하는 두 가지 시스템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3차원 CT로 가장 좋은 골질을 가진 잇몸뼈 부위를 찾아내는 3차원 CT 기반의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또 임플란트 수술 전에 부정교합이 있을 경우 견치 유도를 만들어주는 양질의 교정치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국의 치과의사 닥터 브라이언 밀스는 견치 유도의 중요성을 매우 강조하고 있습니다. 견치 유도가 안되면 측방력에 의해 어금니가 흔들리기 때문에 어금니에 치질도 패이고 잇몸뼈도 진동에 의해 주저앉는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동영상에 나오고요. 잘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중년은 교정하기에 늦은 나이가 절대 아닙니다. 풍치가 없으신 분들은 풍치 예방을 위해서 이미 풍치가 생겨서 임플란트 시술이 필요하신 분들도 잇몸뼈에 추가 흡수를 막고 임플란트를 오래 쓰기 위해서라도 치아교정 치료를 반드시 받으셔야 합니다. 교정과 스케일링이 잇몸뼈를 지켜주는 백신입니다. 감사합니다.
And I know all I need is your love next to me. Oh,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Yeah, I keep sinking into your blue, into your blue, right into you.